스킨스 일만 초 일 쿼터. 나도 치마춤 받고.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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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기원 한번 빼고 안 되겠어. 바로 할게요. 아, 손 닦았어요. 여러분 제가 말했죠? 저는 항상 볼일 보고 나면은 손 닦는다니까요. 비누칠까지 싹싹해서 닦았습니다. 저희 집에 덴톨 있어요. 덴, 덴탈인가 덴톨인가. 아이 물! 물기 닦은 거예요. 물기. 아이 내가 야야야야! 빼옹. 아! 아! 못 오는 줄 알았어요. 아, 좋았다. 그냥 두고 봅시다 이제. 어? 저 연막 뭐야? 두 대! 세 대! 아우 까비! 아우 까비! 아우 까비! 뭐야? 누가 거기 쓰래? 누가 누가 거기 쓰래? 누가? 아! 얌마! 누가 누가 먹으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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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래? 그거 내 킬인데 임마! 어허! <laughs> 사이좋은 형제. <laughs> 어허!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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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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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슈터네? 누가 내가 그렇게 쳐다보라 했지? <clears throat> 이제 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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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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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씨. 어, 저런 사는 줄 알았네, 씨. 아, 아, 저기 차 박혀 있는데요? 어? 이거 뭐야? Nice! <laughs> Nice! 오! 오! 저로 가면 안 돼. 저 왼쪽에 차 박혔거든요? 저 아까 전에 내가 쏘던 길리 아니냐? 맞네. 저 길리보이한테 걸리면 안 됨. 길리보이는 얻어맞았다.
일 대일? 저 차 쪽에 있어요. 쟤도 총소리 들었으면 내 위치 알 텐데 쟤 싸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못 들었을 수도 있어. 오케이, 쟤 지금 뛰거든요? 저 차 쪽으로 뛰었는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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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Nice! 첫판 치킨이라니! 아주 좋습니다! 어디 얘가 나 찾은지 한번 볼까? 와, 총소리 안 들리네. 야, <laughs> 안 들리네, 총소리. <laughs> 얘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몰라. 어? 얘는 뭐야? 야, 여기 있었네? 아, 내 발밑에 있었구나. 아, 이게 위아래로도 거리가 있다 보니까 난 멀리 있는 줄 알았어요. 야, 이거 나도 헷갈리네? 자, 그리고 이 녀석, 아, 이 녀석 이제, 아이고, 이렇게 맞고요. 어우, 매서워, 매서워. 아이, 저 미니로 내가 열심히 맞추고 있었는데. <laughs> 야, 점프, 점프샷, 씨. 아이, 너도 죽어야겠지? 아니, 템 맛있게 파밍하는 건 좀, 그쵸? 오케이! 볼 장면 다 봤다. <clears throat> 아, 이거, 그, 비에고, 아, 비에고래. <laughs> 테이고, 테이고. 아, 테이고래! 비캔디. 밤맵. 왜? 아니, 저 이 맵 좋아해요. 이거 보급에서 그거 나오거든요? 야간 투시경인가? 아, 이거 뭐지? 아무튼 그거 먹으면 인생 역전임. 아, 아, 열화상 스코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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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님, 님 배자랄? 맞아, 열화상 스코프. 맞아, 맞아, 맞아. 아, 보급 먹을까? 아유, 너무 고민돼. 어떡하죠? 일! 보급 노려서 스코프 먹자. 이. 아니야! 얌전히 있어! 근데 그 스코프 먹으면은, 아니, 이거는 먹었을 때보다 안 먹었을 때를 더 중요해야 돼요. 왜냐면 상대편이 들고 있을 때가 더 위험하거든요. 연막을 쳐도 아내가 보이기 때문에. 일 번이 뭐였죠, 근데? 어? 비행기 온다. 먹미? 비행기 어디 감? 아, 저거네. 비아이디엠 떨궜는데 누가? 와씨! 야, 이게 나만 안 보이는 게 아니구나! 바지색 때문에 알았어요. 떴다! 열화상 스코프! 이게 열화상이 여러분들 끼잖아요. 그리고 이게 자, 이 연막탄 안 돼도 보여요. 저기 비아이디엠 있네요?
야, 이거 눈 어디 갔어? <laughs> 잠깐만. 이거 눈! 깜짝! 저기 있죠? 씨, 안 보여. 경박사했다. 제 경박사가 맞나? 어어어. 이게 사 배율 스코프가 저 점으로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적이 나랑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잘 모르겠어, 나는. 팔 배율로 보니까 꽤 멀리 떨어져 있었네. <clears throat> 알았어, 미안해요. 아니, 뭐야! 아, 깜짝이야! 어? 글라이더 여기, 아니. 어, 뭐야, 이거? 어잉? 와, 저게 안 죽었어? 저 지금 잡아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얘 가면서 저한테 좀 맞았거든요! 아, 이 녀석 어디 체력 많은 척하고 있어! 아! 미쳤다! 미쳤냐고! 미쳤냐고! 아니, 근데 저 비아이디엠이 왜 저기 공짜로 있지? 아니, 이 비아이디엠 이거 누구 거야? 얘, 얘 왜 죽었지?
어, 뭐지? 갑자기 이동하는데요? 내가 얘 죽였다고요? 아니야. 얘는 다른 애인데? 아, 얘가 비아이디엠 주인 죽였네. 아이고, 저런. 얘가 이제 저랑 마지막에 대치하네. 얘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구나. 와, 얘 수류탄 여섯 개 있네? 와, 얘랑 일 대일 갔으면 내가 졌겠다. 아, 난 여기서 수류탄 지들끼리 던지길래 싸우고 있는 줄 알았어. 와, 이거 내 예측 잘못됐네. 전 제가 여기 있다고 생각 안 했어요. 전 여기쯤에 있겠거니 해가지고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저 이거 비아이디엠 안 먹고 이렇게 쓱 지나갔으면은 여기 옆에 누워있는 게 내가 되지 않았을까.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와, 근데 얘도 심장 좋네. <laughs> 야, 차 타면 안 죽어? 차 타면 안 죽냐고. 와. 근데 이게 또 어떻게 안 죽냐? 와, 뭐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오히려 얘가 안 죽은 게 좋은 걸 수 있어. 왜냐면은 얘가 수류탄이 여섯 개 있거든요? 얘랑 나랑 아마 대치했으면은 수류탄 때문에 내가 위험했을 거야. 잡아줘서 감, 감사합니다 했어. 똥! <laughs> 야! <laughs> 그거네. 차에 밀려서 죽은 건 줄 알았거든요? 아, 그게 아니었네. 아, 얘 체력이 없어가지고 그냥 밀려서 죽은 거예요. 그냥 밀려서. 봐보세요. 얘 체력 채우다가 차를 탔거든요? 탔는데 죽음. 잘고삼. 후딱 타보지만 응, 어림도 없지. 빵댕이 딱대. 응, 미친 자식. 이걸 그냥 이렇게 밀어버리다니. 너는 사이코가 분명하구나. 싸마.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지나네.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이빨은 작아도 먹는 걸 좋아해.